왜 키스한 거야? 상대방은 러브라고 생각해요. 그날부터 키스 어게인! 사귀면 망한다! 와우. 인생을 살면서요, 한 번쯤은 진짜 그런 고민 많이 해봤을 겁니다. 남사친, 여사친 10년째, 5년째 동창이야. 그래서 술을 먹고 이런 거죠. 내 경우 아니다. 술이 안 왔어. 갑자기 여자로 보여. 남자로 보여. 키스다. 아! 자, 과연 그와 그녀 친구로 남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사귀는 것이 좋을까? 어떤 관계가 되는 것이 좋을까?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타로에서 찾아보기로 합니다. 와우. 이제 집중을 하십시오. 그리고 타로를 섞을 테니까 화면을 보시며 그와 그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과 나는 연인으로 남는다면 좋을 것인가가 바로 오늘의 질문입니다. 카드를 펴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 내가 상대방을 바라봤을 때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나를 바라보는, 그리고 연인으로 됐을 경우에 운명. 다음, 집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내려놓는 것조차도 여러분 집중해서 보셔야지만 여러분의 운명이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면서 타로점이 여러분들의 운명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상대방을 생각했을 때 이 번호가 나의 번호다. 느낌이 오는 번호가 있을 겁니다. 생각해 주십시오. 가볼까요? 고! 그 번호가 오늘 여러분들의 운명입니다. 자, 1번 가보겠습니다. 1번을 고민한 당신. 아, 이거 어떡하니? 아, 큰일 났네. 키스한 당신은 실수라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은 러브라고 생각해요. 어떡해? 어떡해! 그놈의 술이 웬수야. 왜 키스한 거야? 왜? 자, 우선 당신 생각할게요. 당신은요, 지금 고민에 엄청 빠져있어요. Two of Disc인데요. 이것은 공중에 떨어져서 두 개가 하나로 지금 묶여져 있지 않지만 막 이렇게 지금 연달아 있죠. 본인은 지금 머릿속으로 나는 이 남자를 남자로 생각하지도 않고, 아, 지금 이것 때문에 친구를도 잃을 것 같은데, 아, 친구로 남을까? 연인, 아, 안 될 것 같은데 막 지금 고민이 엄청 많은 상태예요. 지금 1번부터 5번 중에서 아마 1번 선택한 분이 지금 제일 고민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아, 진짜 우유부단의 끝이야, 당신은.
결정을 못 내리고 있어 지금. 그런데 이 남자는, 여자분은, 상대방은 되게 본인을 바라보고 있어. 자, 봐봐요. 그림을 보면 이 여기 있는 여자 주인공이 저 멀리 있는 별들을 지금 바라보고 있죠. 이 바라보고 있는데 이 별이 손 안에 들어오기 직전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사람의 마음은 저 멀리 있는 당신을 쫙 이렇게 보다가 끌어당겨서 별이 내 손 안에 들어오기 직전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벌써 연인에 거의 가깝다고 생각을 해. 이 사람은 벌써 김칫국을 마시고 있어. 당신이 이렇게 우유부단하게 고민하고 있는데 어떡할 거야. 상대방은 좋아 죽네. 내가 봤을 때는 이거 키스한 이후로 문자 카톡 수 2배로 늘었다. 그러니까 벌써 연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 질문의 주제는 뭐죠? 사귀면 괜찮을 것인가? 과연? 사귀어라. 상대방이 너무 잘해줘. 백마탄 왕자님이에요. 당신 만약에 지금 연애에 대한 매너리즘에 좀 오랫동안 빠져 있어서 내가 연애에 대한 환상이 없다. 아, 그래서 이런 거지. 아, 연애에 대한 환상이 없어. 사귈까 말까 사귈까 말까 우유부단해. 근데 막상 사귀어. 그러면은 그날부터 키스 어게인! 진짜로. 정말. 내가 왜 고민했지? 아, 오히려 그 고민하는 시간 동안 내가 이 사람이랑 먼저 연애해서 내가 사랑을 이룰 걸 이렇게 생각했을 만큼, 그러니까 너무 괜찮아. 당장 사귀어. 고민하지 마. 고민 고민하지 마. 되게 긴 시간 동안 당신을 바라왔어. 그리고 그만큼 잘해줄 거예요. 저돌적으로. 2번 가보겠습니다. 2번은 당신의 마음. 어머나 어쩐 일이니. 어머나 남자는 어떻게 생각할까? 여자는 어떻게 생각할까? 당신도 그 사람이 되게 좋네요. 네, 좋아요. 지금 보면은 Four of Wands인데요. 나머지 기둥들이 다른 썸남, 썸녀를 의미하기도 해요. 그 와중에서도 남사친과 키스했다면 훨씬 그 남사친이 훨씬 나은 선택이야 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이걸 클릭한 당신은 이미 그 사람과 연애를 꿈꾸고 있어. 그리고 상대방도 본인을 되게 호감 있게 생각해요. 이게 Princess of Disc인데 이 공주님이 코인을 싹 들고 있어. 코인을 들고 있는데 이 보통 공주, 여왕 이런 이 여자가 상징하는 타로에서는 보통 모성애 혹은 잘해주는 거 뭐 이런 걸 많이 상징하는데 상대방이 나에게 되게 잘해주는 사람이고 나한테 잘하겠지라는 기대감도 있고 서로 간에 이미 이걸 키스를 막 하고 키스 막 하고 돌아가서 깨어났는데 빨리 다시 하고 싶어. 근데 중요한 건 사귀면 어떻게 되냐.
그냥 되게 안 좋아요. 그리고 이게 안 좋은 게 더럽게 안 좋아. 하나 내가 좀 마음 걸리는 게 있어. 한쪽에 지금 디스크가 돼 있어. 근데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재정 상태가 훨씬 더 좋은 상태이다. 그러면 한쪽이 그 돈 문제 때문에 뭔가 문제가 될 확률도 있고요. 혹은 남사친 여사친일 때 채무관계나 돈관계가 있으면, 근데 연인이 되면 큰 문제가 돼요. 그래서 나는 별로 안 추천해. 재정적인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매우 매우 많이 높은 커플입니다. 시작은 좋았으나 끝은 미약하리라. 이날 일은 그냥 하룻밤에 충분하시고 갈 길 서로 가시면서 가끔 이렇게 이 상태로 거리 유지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다. 3번 가겠습니다. 3번! 요런 경우에는요, 상대방이 이게 좀 괜찮아. <laughs> 요게 괜찮아. 인기가 많아요. 얼굴도 괜찮고 뭐 다른 그런 것들도 다 괜찮은 상대방이에요. 엿보고 있었네요. 그냥 술이 폭약이 있으면 성냥을 꽝 터진 거죠. 그런데 상대방은요, 본인을 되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술 깬 다음날. 그리고 요런 경우에는 약간 글이 쓰인 문서가 있는데, 상대방이 본인을 좋지 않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3번 당신은 인스타충이야. 글을 많이 써. 이미 당신 술에 깨서 아, 마술 같았던 달을 막 달 같은 거 찍으면서 아, 넘을 수 없는 뭐 어쩌 내 마음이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쓰지 마! 그런 거 쓰는 사람한테 쓰지 마! 지금 상대방은 3번을 선택한 시청자분들을 생각하지 않아. 근데 뭐 이제 사귀게 될 수 있고 안 할 수 있지만 사귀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제 볼게요. 사귀지 말자고. 이 지금 나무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 나무 그대로 받아요 지금. 그러니까 상대방이 생각했던 당신의 안 좋은 점을 그대로 받아칩니다. 이 사람과 연애가 시작이 되면 친구 관계는 괜찮았는데 본인 자존감이 훅 내려가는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지금 공중에 허공에 발을 딛지 못하고 있어요. 발을 딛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본인의 균형감이 없죠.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랑 맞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약간 맞지 않았던 경우가 연인으로 발전되면서 그게 훨씬 더 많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단점이 훨씬 더 많이 보여. 근데 이런 경우는 좀 애매한 게 내가 뭘 잘못하지는 못하는데 공격을 당해.
친구로 남을
친구로 한번 가볼게요. 친구로. 친구가 훨씬 나아요. 우선 인스타 삭제 빨리 하고 쿨한 척도 한번 가자. 이 마술사 카드가 나오는데 벌써 마술사 오빠 말 들으래잖아. 훨씬 더 좋아요. 네, 마술사라는 카드가 기본적으로 전지전능한 모든 것을 카드에 있어서 소드, 뭐 코인, 컵, 이런 완드 뭐 이런 것들을 다 다루는 전지전능한 요소 마법사예요, 말 그대로. 그래서 친구 관계를 했을 때 본인이 도움도 많이 받을 수 있고 훨씬 더 진보적인 관계가 될 수 있는데 굳이 연인이 돼서 이렇게 골치 아픈 일을 사느니 친구 관계로 남는 것이 좋다라는 걸 권하고 싶어요. 4번 넘어가겠습니다. 아, 뜨겁네요. 벌써 달려가고 싶니? 그에게, 그녀에게. 이게 지금 Princess of Wand가 나왔어요. 이제 지팡이 들고 있죠? 지팡이가 어떠한 그 마법적인 요소를 갖고 있어요. 감정이 없던 사람들도 그날의 키스로 인해서 그 감정이 확 살아났어요. 불씨가 확 파이어! 이렇게 살아났어요. 그런데 지금 불 안에 갇혀 있죠. 왜? 넘어갈 수가 없어. 왜 안 넘어가? 쉬워 보일까 봐. 딱 알았지? 쉬워 보일까 봐. 근데 상대방은 어떠냐? Oh my God. Princess of Wand를 쥐고 있는데 이 완드가 연결되어 있는 거야. 지금 이 4번을 뽑은 당신이 상대방을 많이 컨트롤할 수가 있어. 4번이 기술자네. 능력자야. 자, 그럼 사귀면 어떻게 되냐고? 축하해요. Six of Cups라는 게 있는데 요게 보면 애들인데 지금 남녀가 난리 났죠. 요거 카드랑 좀 대비되는 부분이 있어요. 약간 이게 어른의 사랑이라면 이거는 약간 순수했던 감정으로 돌아갈 수 있는 파이어의 사랑. 사랑의 롤러코스터, 아이의 감정을 가지면서 컵을 동일하게 들면서 꽃이 균형하게 둘 다 있는데 이게 균등한 관계로 파이어 하면서 너무너무 괜찮아. 이분은 오늘 당장이라도 바로 불러내서 해장하자며 술을 다시 어게인. 그러면 오늘 다시 상상만 해도 너무 요 카드는 장기적인 연애도 바라볼 수 있고요. 근데 아마 좀 싸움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어렸던 감정으로 돌아가고 서로 간에 좋아하는 막 불붙는 마음이 크니까 그래도 나는 이 연애 권하고 싶어요. 나 진짜 부럽다. 너 4번 할 거야. 5번 가보겠습니다. 5번.
이 Two of Sword라는 건 칼은 어떤 결단, 결심을 내려야 되는 상징성을 의미하며, 그런데 이 소드를 두 개를 동시에 들고 있고 눈을 가리고 있어요. 공평하게 한쪽이 치우친 게 아니라 친구든 연인든 결론을 내리지 못하는 그 고민의 단계예요. 소드 위로 달이 있어요. 달은 근심, 걱정을 의미하는데 근심, 걱정이 매우 가득한 이 밤에 나는 칼을 들고 아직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만 그러냐? 상대방도 그래. 상대방도 지금 저지먼트, 판단을 지금 못 내리는 상황이에요. 띠리띠띠띠 이렇게 불고 있죠. 당신을 지금 아직 판단하지 못한 채 이 사람도 당신을 지금 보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땐 이 둘은 지금 뭔가 선을 넘은 채 연락 뜨끈뜨끈뜨끈 미진하거나 연락이 아예 없는 채 한 3, 4일 지났어. 근데 이 둘이 근데 사귀었어. 사귀게 되면 어떻게 되냐? Oh my god. 진짜 니네는 사귀잖아. 평생에 니네 인생의 가장 베스트 안 좋은 이별을 경험하게 돼. 당신이 고민했던 거 이상으로 더 안 맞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둘은 친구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친구로 남자. 우리가 쿨하게 친구가 되면 이 둘은 시너지가 있어. 이 둘 직장 동료였을 확률이 높아요. 뭔가 아니면 일이나 업종이 비슷한 데서 만났어. 이 별이라는 거는 멀리 있죠. 잡을 수 없어. 근데 그 별이 잡히진 않지만 그 별을 바라보고 있는 스타카드죠. 일로서 만난 관계다. 도와주거나 꿈을 도와줄 수 있는 친구 관계 훨씬 낫습니다. 절대 이 둘 사귀지 마세요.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oh my god, 상대방 너무 잘해줘, 헌신적이야, good. 2번 상대방도 뭐 나쁘지 않아, 사겨. 돈 문제, 특히 재정 문제 발생해서 우린 늪에 빠져, oh my god. 3번 당신 자존감 낮아지고 상대방이 생각했던 걸로 그대로 화살로 되돌려줘, 친구 관계 best magician 오빠 나왔어. 자, 4번 아이의 사랑, 순수해진 그 마음. 5번 이 둘은 절대 절대 친구 관계로 남아라, 사귀면 망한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 여러분의 운세가 계속 유지되고 우리의 운이 나아가지 않게 잘 보호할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면 잘 보호되고, 타로점 원래 돈 내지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우리가 퉁쳐주겠다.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와우. 여러분! 수능, 수능, 수능! Oh my god. 수능을 잘 보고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을 것인가? 기가 막히네! 후뿌뿌뿌 채널 구독, 좋아요. 와우.